일주일에 하루 일은 안 했는데 월급은 나온다. 바로 주휴수당 이야기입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제도가 지난 수십 년간 왜 그렇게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있었을까요? 오늘 이 길고 긴 혼란에 마침표를 찍은 대법원의 새로운 기준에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주휴수당 개념 자체는 아주 간단해요. 약속한 날에 결근 없이 모두 출근해서 일했다면 수고했으니까 하루는 유급으로 쉬세요 하면서 쉬는 날 하루치 급여를 보너스처럼 더 주는 거죠. 근로자의 휴식권을 보장하기 위한 좋은 취지의 제도입니다.
근데 문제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만약에 내가 주 5일 꼬박꼬박 출근하는 직장인이 아니라 일주일에 며칠만 나가는 아르바이트생이라면요. 계산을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 질문, 이 애매함 때문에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사장님들과 알바생들이 머리를 싸매고 갈등을 빚어왔던 겁니다. 법적으로만 보면 주휴수당을 받기 위한 조건은 진짜 간단합니다. 딱 두 가지예요. 첫째, 계약서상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일하기로 약속했는가? 둘째, 그 주에 하루도 안 빠지고 성실하게 출근했는가? 이 두 가지만 지키면 법적으로 주휴수당을 받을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뭐 간단해 보이죠?
사실 이 제도가 갑자기 생긴 건 아니고요. 무려 70년도 더 된 아주 오래된 법입니다. 1953년에 처음 도입됐고 1961년에 지금의 유급 휴일 형태로 자리를 잡았죠. 그런데 이렇게 오래된 제도가 왜 최근 몇 년 사이에 이렇게 뜨거운 감자가 됐을까요? 바로 최저임금 때문입니다. 최저임금이 가파르게 오르면서 이 주휴수당에 대한 부담이 수면 위로 확 떠오른 거죠.
자, 그럼 이 간단해 보이는 규칙이 어떻게 모두를 힘들게 하는 논란의 한복판에 서게 됐는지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법이 너무 애매했다는 거예요. 계산법을 명확하게 딱 정해주지 않으니까 현장에서는 그야말로 대혼란이 벌어진 거죠. 그리고 이 문제는 안타깝게도 종종 을과 을의 갈등, 다시 말해 영세 자영업자와 아르바이트생이라는 사회적 약자들 사이의 다툼으로 번지곤 했습니다. 양쪽 입장을 들어보면요. 정말 누구 하나 틀린 말이 없어요. 소상공인들은 최저임금도 벅찬데 주휴수당까지 챙겨주려니 정말 못 버티겠다고 하소연하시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15시간이 안 되게 알바 쪼개기를 한다는 거죠. 반면에 아르바이트생들 입장에선 이게 그냥 돈 몇 푼이 아니거든요. 이건 우리의 쉴 권리를 보장하는 최소한의 장치다. 이거 없어지면 실질적인 월급이 17%나 깎이는 거다. 라고 맞서는 거죠. 정말 팽팽하죠?
그리고 이 24%라는 숫자가 현장의 어려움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이게 뭐냐면 경영계에서 추산한 건데 주휴수당까지 다 합쳐서 계산하면 사실상 최저임금을 못 지키고 있는 사업장이 4곳 중 한 곳, 무려 24%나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많은 사업주들에게 이 제도가 정말 큰 부담이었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던 지긋지긋한 논쟁에 드디어 사법부가 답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대법원의 역사적인 판결이 나온 거죠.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은 한 택시회사 기사님들이 낸 소송이었습니다. 이분들은 월화 수목금 매일 출근하는 게 아니라 하루 일하고 하루 쉬는 식의 교대 근무를 하셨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이런 주장을 한 겁니다. 우리도 하루에 8시간씩 일했으니까 주휴수당도 당연히 8시간치를 다 줘야 하는 거 아니냐 하고 말이죠. 1심과 2심 법원은 기사님들의 주장을 받아들였어요. 그동안의 관행처럼 하루 소정근로시간이 8시간이니까 주휴수당도 8시간분을 지급하는 게 맞다고 본 거죠.
하지만 대법원의 판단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대법원은 형평성이라는 원칙을 꺼내들었죠. 잠깐만요. 일주일에 일한 총 시간이 다른데 어떻게 똑같은 주휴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건 불합리합니다. 바로 이 한마디가 수십 년간의 혼란을 한 번에 정리해버린 핵심 논리였습니다.
그럼 대법원이 제시한 그 명확하고 새로운 계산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대법원은 아주 명쾌한 공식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비례의 원칙인데요. 일주일 총 근로시간을 그냥 5일로 나누라는 겁니다. 여기서 5는 통상적인 주 5일 근무를 기준으로 삼아서 일한 시간에 비례해 공평하게 주휴수당을 계산하라는 의미입니다. 자, 실제 사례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여기에 일주일에 3일, 하루 8시간씩 일하는 직원이 있다고 쳐보죠. 그럼 일주일 총 근로시간은 24시간입니다. 이 24시간을 아까 그 공식에 넣어서 5로 나누면 4.8시간이 나오죠. 바로 이 4.8시간이 이 분에게 지급되어야 할 정확한 주휴수당 시간인 겁니다. 아주 명확해졌죠?
이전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옵니다. 과거에는 똑같이 주 24시간을 일해도 8시간을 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논란이 있었다면 이제는 명확하게 4.8시간으로 기준이 딱 선 겁니다.
그럼 이 새로운 기준이 사업주와 근로자, 그러니까 우리 모두에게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시급 1만 원을 받는 주 24시간 근로자를 다시 예로 들어볼게요. 과거의 애매한 관행대로라면 주휴수당으로 8만 원을 받았을 수도 있겠지만 새로운 기준으로는 4.8시간에 해당하는 4만 8천 원을 받게 됩니다. 차이가 명확하게 보이죠.
사업주 입장에서는 무엇보다 법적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게 가장 큰 변화입니다. 골치 아팠던 계산 문제가 해결된 거죠. 인건비 부담이 줄어들 수도 있고요. 다만 이제는 이 새로운 기준에 맞게 근로계약서를 꼼꼼히 수정해야 할 의무가 생겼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근로자 입장에서는 당장 받는 돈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무 시간이 다른 사람들 간의 형평성은 높아졌고요. 무엇보다 만약 사업주가 주휴수당을 잘못 계산했을 때 법이 이렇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명확한 근거가 생긴 셈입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이번 판결을 크게 환영했습니다. 일한 만큼 보상받는다는 공정한 원칙이 드디어 세워졌다면서 이참에 주휴수당 제도 자체를 폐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대법원이 주휴수당 제도를 없앤 게 절대 아닙니다. 단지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공정하고 명확한 계산 기준을 제시해서 수십 년간 이어진 이 혼란을 잠재운 것. 바로 이게 이번 판결의 진짜 의미입니다.
이제 명확한 기준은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새로운 질문이 남습니다. 70년도 더 전에 만들어진 이 주휴수당이라는 제도 자체가 과연 오늘날처럼 다양한 근무 형태가 존재하는 우리 사회에 계속 필요한 제도일까요? 이제는 우리 모두가 함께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고민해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